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창세기의 이 말씀 정말 들을 때마다 뭔가 음, 깊은 울림이 있지 않나요? 우리 존재의 근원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하죠.
네, 정말 그렇죠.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개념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공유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는 게 뭐랄까 단순히 신학적 호기심을 넘어선다고 생각해요. 우리 자신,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세상을 대하는 방식까지 여기에 중요한 실마리가 있거든요.
와, 정말 광범위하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창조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그게 어떻게 타락으로 이어지고 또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회복되는지, 그리고 역사 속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해 왔는지 그 핵심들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성경으로 들어가 보죠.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의 형상, 히브리어로는 첼렘이라고 하고 또 모양, 데무트라는 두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걸까요? 혹시 좀 다른 뜻인가요?
아, 네. 좋은 시작점이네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는 두 단어가 같이 쓰이고 이십칠 절에서는 형상만 쓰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두 단어가 거의 같은 의미를 좀 강조하기 위해 사용된 뭐랄까 문학적인 표현으로 봐요. 동의어 반복 같은 거죠.
아, 같은 의미를 강조하려고.
네. 중요한 건 이 단어들이 인간이 하나님을 반영하는 특별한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걸 선언한다는 점이에요.
반영한다. 어, 그게 단순히 겉모습을 닮았다는 뜻은 아닐 텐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요.
맞아요. 정확합니다. 외모의 문제는 아니죠. 신학자들은 이걸 유비적 관계라고 표현해요.
유비적 관계요?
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본질이 같다 이런 게 아니라 유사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창조물을 보면서 평가하시잖아요.
네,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죠?
그렇죠. 거기서 그분의 지성이나 의지, 그러니까 인격성을 엿볼 수 있단 말이죠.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인간 역시 어, 생각하고 선택하는 그런 인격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반영하는 첫 번째 중요한 측면이에요.
인격성. 그렇군요. 그럼 그거 말고 또 어떤 유사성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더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알고 또 그분을 세상에 드러내도록 지음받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선지자적인 역할이랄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또 하나는 피조세계를 다스리는 역할이에요. 창세기 일 장에서 형상 이야기 바로 뒤에 그들로 다스리게 하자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
네, 고대에는 보통 왕만 신의 형상으로 여겨졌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세상을 돌볼 책임과 존엄을 지녔다고 선언하는 거예요.
이거 정말 혁명적인 생각이었죠, 그 당시에는.
와, 모든 인간에게요? 대단하네요.
그리고 또 관계성도 중요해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만들자고 하신 점이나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 같은 것들이요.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관계성을 아주 희미하게나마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 반영한다는 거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성.
네. 또 창세기 오 장을 보면 아담이 자기 형상대로 아들을 낳았다고 하잖아요. 이걸 하나님이 사람 창조하신 것에 빗대면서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와 같은 그런 특별한 관계 속에 있다는 걸 보여주기도 해요.
아, 자녀로서의 지위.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정말 중요한 측면은 예배라고 할 수 있어요. 인간은 우상처럼 죽은 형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창조주를 예배하도록 지음받았다는 거죠.
인격성, 지식, 통치, 관계, 예배. 정말 인간 존재의 핵심적인 부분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네요. 근데 여기서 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인간이 죄를 지어서 타락했을 때 이 형상은 어떻게 된 건가요? 완전히 사라져버린 건 아닐까요?
아, 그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핵심적인 질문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심각하게 훼손된 건 맞아요. 망가졌죠. 하지만 소멸되지는 않았습니다.
소멸된 건 아니다.
네. 성경은 타락 이후에도 여전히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있다고 증언해요. 가장 명확한 구절이 창세기 구 장 육 절인데요. 거기서 하나님이 노아 홍수 이후에 살인을 금지하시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라고 딱 명시하세요.
아, 살인 금지의 근거가 형상 때문이었군요.
그렇죠. 또 신약의 야고보서에서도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우리가 혀로 저주하는 게 얼마나 모순된 일이냐고 지적하거든요. 이게 바로 모든 인간 생명의 어떤 상태에 있든 근본적으로 존엄하고 신성한 이유입니다. 죄 때문에 심하게 망가졌지만 그 가치 자체가 사라진 건 아니라는 거죠.
훼손되었지만 여전히 남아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훼손된 형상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도 있는 거겠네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이 결정적으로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뭐 회복된 아담 정도가 아니에요. 그분은 완전하고 참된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이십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요. 고후 사사, 골 일 장 일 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완벽하게 드러내시는 분이죠.
완전하고 참된 형상.
네, 첫사람 아담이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유비적으로, 그러니까 유사하게 반영하는 형상을 지녔다면 그리스도는 달라요. 그분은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가지신 분으로서 어, 창조주이자 만물의 주님이시죠. 아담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에 계신 겁니다.
와, 그 구분이 명확하네요. 아담은 유비적 형상, 그리스도는 본질적 형상.
그럼 그 참된 형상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건가요? 우리 안에 그 훼손된 형상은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새롭게 되는 경험을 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믿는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갱신되는 거예요.
아, 회복되고 갱신된다.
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을 보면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면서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다고 말하거든요. 중요한 건 이 새로워짐이 단순히 그냥 지위만 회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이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지식과 의로움과 거룩함에 있어서 실제적인 변화를 포함한다고 강조해요.
실제적인 변화요?
네, 옛사람의 방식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닮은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사람을 입는 과정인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나타나는 구체적인 삶의 변화입니다.
창조, 타락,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한 회복, 이야기가 정말 점점 더 커지네요. 그럼 이 형상 회복의 여정, 그 최종 목적지는 어딘가요? 완성된 모습은 어떤 걸까요?
최종 목적지는 완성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이 이걸 약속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결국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네, 이건 단순히 에덴 동산의 상태로 돌아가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온전히 닮아서 영화롭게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몸의 부활까지 포함된 정말 전인적인 완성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도 길게 다루고요.
몸의 부활까지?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교리는 단순히 과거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우리의 변화를 이끌고 또 미래의 영광스러운 소망을 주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인 겁니다.
들어보니까 성경이 그리는 하나님의 형상 이야기는 정말 창조부터 완성까지 이어지는 아주 거대한 서사네요. 그런데 이렇게 성경에 큰 그림이 있는데도 역사 속 신학자들은 이 형상의 정확한 본질이 뭐냐, 이걸 두고 엄청나게 고민하고 또 논쟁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크게 봐서 형상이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것, 이걸 구성적 관점이라고 하고 아니면 우리가 하는 역할, 이걸 기능적 관점이라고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성경의 그림이 전체적으로는 분명하지만 그 형상의 정확한 내용물이 뭐냐, 이 구체적인 본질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다양한 해석과 논쟁이 있었어요. 크게 나누면 방금 말씀하신 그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구성적 관점은 형상이 인간의 뭐 영혼이라든지 이성이라든지 아니면 도덕적 능력처럼 인간 존재 자체에 내재된 어떤 본질적인 요소라고 보는 거고요. 반면에 기능적 관점은 형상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맡기신 역할, 예를 들어 피조물을 다스린다거나 혹은 관계를 맺는 그런 행위 자체에서 찾으려고 하죠. 그럼 먼저 구성적 관점부터 좀 살펴볼까요? 어떤 것들이 형상으로 여겨졌나요?
혹시 몸이 형상이라는 주장도 있었나요? 우리 육체요.
네, 뭐 고대 일부 이단이나 현대 일부 그룹에서는 그런 주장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요 사사일사. 그래서 정통신학에서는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몸의 중요성이나 존엄성은 당연히 인정하지만 형상의 본질 자체는 아니라고 본 거죠.
아, 그렇군요.
가장 지배적이었던 구성적 관점은 인간의 정신 혹은 영혼이 형상이라는 견해였어요.
정신이나 영혼이요?
네, 인간을 동물과 구별하는 이성, 의지, 자의식 같은 능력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본 거죠. 뭐 니사의 그레고리우스 같은 초기 교부들이 이런 부분을 많이 강조했고요.
확실히 인간의 특별함이 드러나는 부분이긴 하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관점도 점점 세분화돼요. 초기 교회에서는 종종 형상과 모양을 구분하려는 시도가 있었어요. 아까 창세기 일 장에 두 단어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첼렘과 데무트.
네. 예를 들어서 이레네우스 같은 교부는 형상은 이성적인 본성처럼 타락 후에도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 반면에 모양은 의로움이나 거룩함처럼 타락으로 잃어버린 도덕적인 미덕, 이렇게 구분하기도 했죠.
아, 그렇게 나누기도 했군요.
네. 근데 이런 구분은 사실 히브리 원문 자체보다는 그 당시에 널리 쓰이던 헬라어 번역본 칠십 인역의 영향이 좀 컸어요. 그래서 나중에 종교개혁자들이 이 구분을 비판합니다.
왜 비판했죠?
왜냐하면 이 구분이 자칫하면 거룩함이나 의로움 같은 것을 인간의 본성 자체에 속한 게 아니라 뭔가 추가적으로 주어진 선물, 초자연적 은사, donum superadditum처럼 여기게 만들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타락이라는 게 인간 본성 자체가 완전히 부패한 게 아니라 그냥 뭔가 덧붙여졌던 좋은 걸 잃어버린 정도? 이렇게 타락의 심각성을 좀 약화시킬 위험이 있었던 거죠.
아, 그렇군요. 타락의 본성 자체의 부패가 아니라 그냥 뭔가 덧붙여진 걸 잃어버린 정도로 축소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종교개혁자들은 어떻게 봤나요? 아까 도덕성을 강조했다고 하셨는데.
네, 맞습니다. 칼빈 같은 개혁자들은 앞서 우리가 봤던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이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같은 구절에 근거해서요. 참된 지식, 의, 거룩함 이야말로 형상의 핵심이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타락은 단순히 뭔가를 잃어버린 정도가 아니라 이 핵심 자체가 완전히 부패해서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된 상태라고 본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한 전적인 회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고요.
지식, 의, 거룩함이 핵심이다.
네. 다만 루터파 일부에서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타락으로 형상이 완전히 상실되었다고 보기도 했어요. 완전히 없어졌다고요.
아, 정말요? 완전히요?
네. 근데 이 견해는 우리가 앞서 봤던 창세기 구 장 육 절 같은 구절, 즉 타락 이후에도 형상에 남아있다는 증거와 조화시키기가 좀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개혁파 주류 신학자들은 보통 이렇게 정리했어요.
형상의 핵심, 즉 좁은 의미의 형상은 참된 지식, 의, 거룩함인데 이건 타락으로 상실되었거나 심각하게 훼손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인간에게는 이성이나 양심, 또 세상을 다스리는 능력 같은 넓은 의미의 형상의 잔재는 남아있다. 이렇게 좀 균형 잡힌 입장을 취했습니다.
아, 좁은 의미의 형상과 넓은 의미의 형상으로 나누어 이해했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렇군요. 구성적 관점은 주로 인간 안의 요소들에 집중했네요. 이제 기능적 관점으로 넘어가 보죠. 이건 형상을 인간이 하는 일에서 찾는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역할들이 강조되었나요?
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왕적 통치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그 역할, 그 기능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떤 학자들은 고대 근동 문화에서 왕이 신의 대리자나 형상으로 여겨졌던 배경을 강조하면서 이 해석을 지지하기도 해요. 성경이 형상과 통치를 아주 밀접하게 연결하는 것은 분명 사실이고요.
확실히 성경에서 강조하는 부분이긴 하죠. 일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만약 다스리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아주 심한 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아주 어린 애기들처럼요. 그들도 하나님의 형상 아닌가요?
바로 그 점이 이 견해, 그러니까 형상을 통치 기능과 동일시하는 견해의 주된 약점 중 하나입니다. 형상을 특정 기능과 완전히 동일시해버리면 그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인간적인 존엄성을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질 수 있다는 비판이 있죠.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성경은 형상과 통치를 연결하지만 완전히 같다고 말하지는 않는다는 점도 중요해요. 형상은 통치를 하기 위한 어떤 능력이나 기반을 포함하는 것일 수 있죠. 그 역할 자체라기보다는요.
아, 역할 그 자체가 아니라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이나 기반.
그렇죠. 또 다른 중요한 기능적 관점은 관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십 세기 이후에 칼바르트나 에밀 두르너 같은 유명한 신학자들이 이 부분을 많이 부각했는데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만들자고 하신 표현이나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것에 주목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인간 상호 간의 관계 맺음, 바로 이 관계성 자체가 형상의 본질이라고 본 거죠.
관계성이 형상이다. 이것도 흥미롭네요.
네, 인간은 혼자 동떨어져 존재하는 개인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관계 속에서 비로소 온전한 인간이 된다는 점을 잘 보여주죠.
정말 관계성이 중요하다는 점을 잘 일깨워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관점도 혹시 어려움이 있을까요?
네, 역시 몇 가지 질문에 부딪힙니다. 만약 관계 자체가 형상이라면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정적으로 깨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타락 이후에도 형상이 남아있다고 말할 수 있는지 아까 창세기 구 장 육 절처럼요. 이걸 설명하기가 좀 쉽지 않다는 문제가 있어요.
관계가 깨졌는데 형상이 남아있다니 모순처럼 들릴 수 있죠. 또 자칫하면 인간의 고유한 존엄성이 관계의 유무나 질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처럼 해석될 위험도 있다는 비판도 있고요.
음, 그렇군요. 관계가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 형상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다.
네, 그런 지적들이 있죠. 아, 그리고 또 클라스 실더르나 베르카우어 같은 네덜란드 개혁파 신학자들은 의로운 삶의 역동적인 수행 같은 걸 형상으로 보기도 했어요.
의로운 삶의 역동적인 수행. 그건 무슨 뜻인가요?
뭐랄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능동적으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삶, 그 삶의 과정 자체가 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타락했을 때는 그 순종이 사라졌으니 형상도 사라진다고 봤죠.
아, 그럼 이것도 타락 후의 형상이 남아있다는 문제와 부딪히겠네요?
네, 맞아요. 루터파 견해와 좀 비슷하게 타락 후 형상의 지속성 문제를 설명하기 어렵다는 난점이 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관점들이 있었네요. 구성적인 것 안에서도 여러 갈래가 있고 기능적인 것 안에서도 또 나뉘고. 그럼 이 모든 복잡한 논의들을 거쳐서 우리가 좀 얻을 수 있는 통찰은 뭘까요? 이 그림을 어떻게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정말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죠. 제 생각에는 어느 한 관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이 오랜 논쟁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 같아요. 구성적 관점이 강조하는 인간의 내적인 본성, 뭐 이성이나 의지나 도덕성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기능적 관점이 강조하는 우리의 역할과 관계, 통치라든지 관계 맺음 같은 것들. 이것들은 모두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형상의 아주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어느 하나를 버릴 수는 없어요.
네, 다 중요한 측면들이군요.
그렇죠. 따라서 가장 균형 잡힌 이해는 하나님의 형상을 어느 한 부분으로 축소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 인간 존재 전체, 우리의 본성, 영혼과 몸 모두 우리가 받은 능력, 이성, 의지, 감정, 도덕성 등 우리가 맺도록 부름받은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피조세계와의 관계, 그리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아주 총체적이고 통합적인 개념으로 보는 것이 가장 성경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본성, 능력, 관계, 목적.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총체적인 개념.
네, 이 형상은 죄로 인해서 심각하게 뒤틀리고 손상되었지만 그 근본적인 가치와 존엄성은 여전히 모든 인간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령의 능력으로 점진적으로 회복되어서 마침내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완성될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죠.
와, 오늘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정말 깊고도 풍성한 주제를 함께 파고들어 봤습니다.
성경이 그리는 창조에서 타락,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한 회복과 완성까지 이어지는 큰 그림을 따라가 봤고요. 또 역사 속에서 신학자들이 이 중요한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려고 씨름해 왔는지 그 핵심적인 흐름들을 짚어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았다는 사실. 이것은 당신 자신의 가치와 존엄성을 확증할 뿐만 아니라 당신이 만나는 다른 모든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기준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비록 우리가 지금 부족하고 넘어질 때가 많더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시작되었고 또 장차 완성될 그 놀라운 회복과 영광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메시지이기도 하고요.
네, 정말 소망의 메시지네요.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형상이 단지 과거의 유산이나 미래의 약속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가는 현실이라면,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 지식, 의, 거룩함, 사랑을 닮아가고 또 그분의 목적, 하나님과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 청지기로서의 책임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면 오늘 당신의 일상에서, 당신의 관계 속에서, 당신이 내리는 크고 작은 결정들 속에서 이 회복된 형상을 의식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